안녕하세요. 퀼트부인 이영희입니다. 전 시간에 스타와 pinwheel을 했는데요. 이 바람개비 방향이 역방향으로 나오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 하다 보니까 세 개나 하게 됐어요. 물론 이제 처음부터 두 개를, 두 개씩을 더 해가지고 어, 만들면 하나는 다른 방향의 어, 그 pinwheel, 그 바람개비가 나오니까 다른 방향은 다른 방향대로 어, 하면은 문제가 없을 듯 해요. 그러는데 이제 요거 하나로만 생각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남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더 이거를 만든 다음에 뭐를 할까 하다가 사이즈가 좀 어중간해서 요거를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십 인치짜리가 되더라고요. 십 인치짜리는 이십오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어, 이 달력을 보고 십 인치짜리 뭐가 좋을까라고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 그 위싱 링이라는 이, 어, 이 모양이, 어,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음, 이 뜻이 괜찮아서요. 어, 소원 성취에 힘이 있다고 여겨지는 반지래요. 그래서, 어, 본인, 에, 들고 다닐 때 그래 나의, 어, 소원을 이루어주는 반지와 함께 생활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해서 이거를 선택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어, 같은 십 인치짜리라 제가 다시 요 그, 어, 위싱링은 동상, 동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 퀼팅하는 방법과 또 가방 만드는 것을 이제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서, 어, 여기는 오 센티미터, 물론, 어, 그 시접부는 따로 있죠. 그러니까 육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 센티미터로 했어요. 왜냐면 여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니까 십 센티미터 플러스 일 점 오, 그 다음에 여기도 오 센티미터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크지도 작지도 않는 사이즈를 만만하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퀼팅하는 그 방법은, 어, 초보자들은 다른 모양을 만든다든가 그러면 외려 더 지저분할 수가 있고, 또 내가 내 생각대로, 어, 퀼팅이 안 되어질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 이것도 지금 패치워크라 반듯반듯한데 여기서 다르게 하면은 좀 이상할 것 같아요. 물론 이 방향에서는 여기다 하트로 한다든지 이럴 수도 있지만, 어, 초보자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 그어 놨습니다.
여러분한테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요, 요 부분, 이거는 열펜으로 그렸거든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 선을 맞춰서 전부 다 그려놨어요. 이 시침 실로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 핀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래도 여전히 쓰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를, 어, 퀼팅 할 때는 가운데 선부터 이렇게 펼쳐 놓으라고 했었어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이렇게 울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밑에, 어, 저 뭐야, 안감까지 떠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듬성듬성 하게 하는 거 아시죠? 음. 자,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가운데서부터 이쪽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 시침실로 하든지요, 시침핀으로 해도 어, 괜찮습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침을 어, 반듯하게 촘촘하게 할수록 퀼팅을 우아래 밀림 현상 없이 잘 할 수 있다는 거. 대충 하면 작품도 대충 나옵니다. 어, 퀼팅 그 스티치 실하고 밑실하고 같이 쓰거든요. 왜냐면 하다 보면 저기 윗실이 위로 따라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또 같은 실로 해야지 더 짱짱하고 나중에 그 틀어짐이 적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씁니다. 그 다음에, 어, 퀼팅하는 방법은 여기 가운데를 먼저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가운데 먼저 하고, 그 다음 여기 안에서부터 이렇게 바깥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도록 해야지, 에, 그 뒤틀림도 없고 또 이렇게 뭉치는 그 현상도 없거든요. 그러면 우선, 음, 받고 나중에 또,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퀼팅을 했는데요. 요거는, 예, 안감하고 같이 이렇게, 예, 했어요. 그래서, 어, 이 속에다가 이제 주머니를 또 달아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주머니를 만들어서 손으로 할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를 박고 또 박은 다음에 여기를 이제 밑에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박, 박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 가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박아 가지고 오겠습니다. 옆선을요, 바이어스와 함께 박아서 그 다음에 그 바이어스의 그 시접을 접어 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박아줬어요. 그 다음에 이거 뭐 그러니까 옆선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밑판을 한번 하는 거예요. 밑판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그 다음 음, 입구의 바이어스도 내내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같이. 그런데 저는, 어, 여기는 그, 어, 미싱으로 하는데, 음, 뒷면을 그냥 이렇게 싹 박아버릴 수도 있죠. 미싱으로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바이어스 마무리는 그냥 손으로 꼭 이제까지 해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제 그 감침으로 할 건데요. 예, 어, 저 시침핀을 할 때 이렇게 일직선으로 꽂아 놓은 것이 훨씬 뒤틀리지 않고 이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감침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나온, 음, 실 있죠? 여기 실, 거기 바로 밑에로, 밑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한 땀 가는 거죠. 이게 여기에서도 밑으로. 이게, 이게 좀 중요해요. 이게 여기 밑에서 내려오면 이게 감침을 했어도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예, 그거, 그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좀 삐뚤게 하면은 이 실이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같은 빨강색으로 했기 때문에, 음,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바느질 솜씨가, 어, 이쁘게 돼야지 되, 되죠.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아, 그분 솜씨가 좋다 라고 칭찬받는 거죠. 그래서 실이 이렇게 모자랐을 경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일단 끊겠습니다. 여기 앞 자리에서 밑에, 밑에서 이렇게 한 땀 떠서 두 번, 이건 빠져나오는 거 아니니까 두 번만 해도 돼요. 요 바로 밑, 밑에 매듭 밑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멀찌감치 이렇게 해서 뺍니다. 그래가지고 조금만 잡아다니면 요거 매듭진 것이 안으로 쏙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여기에서 여기 끝냈잖아요. 끝내, 끝낸 데서 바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한 땀이나 두 땀 정도 뒤쪽에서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앞에서 하면은 나중에 그게 쏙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매듭이라든지 이게 실이, 그러니까 좀 들, 이게 뒤쪽 한두 땀 정도 뒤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거, 요, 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거든요. 이게 끝나는 점 뒤에서 시작하는 거요. 그거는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 끝트리까지 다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자, 바람개비와 소원 성취에 힘이 있다고 여겨지는 반지의 패턴을 이용해서 토트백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핸들과 어, 자석 단추를 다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실 지나가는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초보자들한테 알려드릴까 했는데 조금 까다롭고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는 좀 힘들 것 같아서 다음 기회에 어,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자석 단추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이 속 주머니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어, 빠진 것 같아요. 그러나 어, 지금까지 저와 함께 어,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좋은 시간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자!